시민들의 말이 옳아. 안양의 안정은 탄탄한 청년기업에서 오는 법. 빨리 청년을 맞이하라는 말. 충분히 이해. 그래서 우선 청년 창업부터 지원하기로 하였다. 시작은 한 100개 정도? 안양에서 청년 창업을 만나다. 안양시. 나 창업할래. 나 청년시켜줘.
안양에 가겠습니다. 다른 곳과는 달리 자질구레한 돈 걱정 없으며 기업에게 즐거움과 안정을 주는 게 안양의 약속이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안양에 가서 창업이라는 걸 한번 시작해보지요. 안양에서 청년 창업을 만나다. 안양시. 안양은 어떻게 가는 거야?